떡대는 기분이 좋습니다. 상대가 멸치입니다. 야, 살살할게 라고 말하면서 상대를 도발합니다.
It's already going. Just start.
역시 도발의 신입니다.
It's already going. Just
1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역시 라운드가 시작하자마자 멸치가 쳐맞기 시작합니다. 솔직히 약간 쫄렸습니다. 그래도 용기를 내서 한번 들어가 봅니다. 리액션이 좋습니다. 떡대가 약간 당황했는지 거리만 두고 있습니다. 아니야, 쫄지마. 이 새끼는 멸치야. 떡대가 정신 차리고 다시 들어갑니다. 그러나 멸치의 반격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이때 갑자기 멸치가 마스크를 고친다면서 싸움을 멈춥니다. 사실 입에 숨차서 일부러 멈췄습니다. 싸움이 다시 시작됩니다. 이번에도 시작하자마자 떡대가 밀어붙입니다. 하지만 다른 점이 있다면 멸치는 이제 더 이상 멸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참치로 진화했습니다. 참치가 파도를 가르듯 카운터 펀치를 적중시킵니다. 떡대가 당황했습니다. 한 번 더 맞았습니다. 떡대는 지금 미치겠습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참치가 떡대에게 크게 한 방 날립니다. 리액션이 좋습니다. 떡대가 믿을 수 없는지 다시 펀치를 날려보지만 돌아온 것은 참치의 포효뿐이었습니다. 떡대는 계속 쳐맞고 있는데도 펀치를 멈추지 않습니다. 상남자입니다. 떡대의 계속되는 펀치와 지속되는 움직임에 멸치의 체력이 방전됐습니다. 솔직히 힘들어 죽겠습니다. 떡대가 드디어 기회를 보고 달려듭니다. 뒤질 뻔했습니다. 그렇게 라운드가 끝이 났습니다. 오늘의 베스트는 참치입니다. 처음에는 떡대의 체격에 압도되었지만 자신감을 되찾으면서 떡대의 주먹을 모조리 피해버리면서 존나게 패버렸습니다. 오늘의 worst는 떡대입니다. 상대를 너무 얕본 나머지 방심을 해버리면서 존나게 쳐맞았습니다. 만약 떡대가 멸치를 얕보지 않았다면 승리했을까요? 의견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